오늘의 말씀은 사무엘하 십팔 장 이십사 절에서 삼십삼 절의 말씀입니다. 때에 다윗이 두 문 사이에 앉아 있더라. 파수꾼이 성문 위층에 올라가서 눈을 들어보니 어떤 사람이 홀로 달려오는지라. 파수꾼이 외쳐 왕께 아뢰매 왕이 이르되 그가 만일 혼자면 그의 입에 소식이 있으리라 할 때에 그가 점점 가까이 오니라. 파수꾼이 본즉 한 사람이 또 달려오는지라. 파수꾼이 문지기에게 외쳐 이르되 보라, 한 사람이 또 혼자 달려온다 하니 왕이 이르되 그도 소식을 가져오느니라. 파수꾼이 이르되 내가 보기에는 앞선 사람의 달음질이 사독의 아들 아히마아스의 달음질과 같으니이다 하니 왕이 이르되 그는 좋은 사람이니 좋은 소식을 가져오느니라 하니라. 아히마아스가 외쳐 왕께 아뢰되 평강하옵소서 하고 왕 앞에서 얼굴을 땅에 대고 절하며 이르되 왕의 하나님 여호와를 찬양하리로소이다. 그의 손을 들어 내 주 왕을 대적하는 자들을 넘겨주셨나이다 하니 왕이 이르되 젊은 압살롬은 잘 있느냐 하니라. 아히마아스가 대답하되 요압이 왕의 종 나를 보낼 때에 크게 소동하는 것을 보았사오나 무슨 일인지 알지 못하였나이다 하니 왕이 이르되 물러나 거기 서 있으라 하매 물러나서 서 있더라. 구스 사람이 이르러 말하되 내 주 왕께 아뢰 소식이 있나이다. 여호와께서 오늘 왕을 대적하던 모든 원수를 갚으셨나이다 하니 왕이 구스 사람에게 묻되 젊은 압살롬은 잘 있느냐? 구스 사람이 대답하되 내 주 왕의 원수와 일어나서 왕을 대적하는 자들은 다 그 청년과 같이 되기를 원하나이다 하니 왕의 마음이 심히 아파 문 위층으로 올라가서 우니라. 그가 올라갈 때에 말하기를 내 아들 압살롬아, 내 아들, 내 아들 압살롬아, 차라리 내가 너를 대신하여 죽었더면 압살롬 내 아들아, 내 아들아 하였더라. 말씀을 묵상합니다. 우리는 오늘의 말씀을 통하여 자녀를 향한 아버지의 사랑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인간적인 아버지의 사랑보다 더 큰 사랑이 있는데 바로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그 무엇과도 비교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를 위하여 이 땅에 보내주셨습니다. 그렇다면 나는 하나님의 사랑을 알고 그 사랑에 응답하는 삶을 살고 있는지 조용히 묵상하겠습니다.
말씀을 기억하면서 조용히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이 세상 그 무엇보다 더 크신 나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을 내가 기억하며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내가 하나님께 받은 그 사랑에 응답하며 주변으로 그 사랑을 흘려보내는 삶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내가 하나님을 슬프게 하는 삶이 아닌 하나님을 기쁘게 해드리는 삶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